여러분, 살다 보면 정말 어려운 순간들이 꼭 있잖아요. 그럴 때, 아, 이걸 미리 한 번만이라도 연습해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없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삶을 위한 리허설이라고 불리는 아주 특별하고 흥미로운 방법, 사이코드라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정말 중요한 면접을 앞두고 있거나 아니면 정말 껄끄러운 사과를 해야 할 때처럼요. 사이코드라마는 그냥 막연하고 어려운 심리치료가 아니에요. 바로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을 풀어가는 아주 실용적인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사이코드라마는요, 제이콥 레비 모레노라는 분이 만든 아주 독특한 집단 치료법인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문제를 그저 말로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에 직접 행동하고 또 연기하면서 문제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이코드라마의 목표는 사실 아주 명확합니다. 내 문제가 뭔지 똑바로 마주보고 아, 이래서 그랬던 거구나 하는 통찰을 얻는 것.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앞으로는 좀 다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새로운 방법을 직접 몸으로 연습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상담 치료랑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확 느껴져요. 보통 상담은 문제에 대해서 머리로 분석하고 말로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사이코드라마는요, 문제를 온몸으로 보여주고 또 경험하게 만들어요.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죠. 문제를 마치 쓰리디 영화처럼 입체적으로, 그리고 과거의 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에서 직접 마주하게 하니까 훨씬 더 즉각적이고 깊은 이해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무대를 한번 세팅해 볼까요? 한 편의 사이코드라마라는 연극이 만들어지려면 꼭 필요한 역할과 요소들이 있거든요. 네, 딱 다섯 가지입니다. 마치 한 편의 연극이 무대에 오르려면 꼭 필요한 것들처럼 사이코드라마가 제대로 굴러가려면 이 다섯 가지 핵심 요소가 반드시 있어야 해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죠. 그 다섯 가지가 뭐냐면요. 바로 주인공, 연출가, 보조자, 관객, 그리고 무대입니다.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주인공이 자기 이야기를 가지고 무대 위로 올라와요. 그럼 전문가인 연출가가 길을 안내해주고요. 이야기 속에 나오는 뭐 엄마나 친구 같은 역할은 다른 집단원들, 즉 보조자들이 맡아서 연기해주는 거죠. 그리고 관객들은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느끼고 공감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모든 일이 바로 이 무대라는 공간에서 생생하게 펼쳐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요, 항상 정해진 삼 단계를 거쳐서 진행됩니다. 쉽게 말해서 준비운동, 본게임, 그리고 마무리 쿨 다운. 이걸 전문 용어로는 준비작업, 행위, 그리고 나누기라고 불려요. 자, 그럼 첫 단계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첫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이 기법에 대해 들었을 때 공통적으로 갖는 걱정이 하나 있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바로 이 생각이죠. 아니, 내가 사람들 앞에서 연기를 어떻게 해? 어색해 죽을 거야 하는 두려움이요. 너무 당연한 반응입니다. 준비 작업, 즉 웜업 단계는 바로 이 저항감과 두려움을 다루기 위해 특별히 고안된 시간이에요. 이 준비 작업의 목표는 간단해요. 어색함이나 불안감은 낮추고 에이, 한번 해보지 뭐 하는 자발성은 높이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여기서는 뭘 해도 괜찮아 라고 느끼는 안전한 분위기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처음부터 막 심각한 얘기를 꺼내는 게 아니라 다 같이 가벼운 게임을 하듯이 시작하면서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여는 시간인 거죠. 자, 이렇게 몸과 마음이 충분히 풀렸다면 드디어 사이코드라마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행위 단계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정말 마법 같은 일들을 가능하게 하는 몇 가지 핵심 기술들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사이코드라마의 꽃이라고 불리는 역할 교대입니다. 말 그대로 주인공이 잠시 상대방의 역할을 직접 맡아보는 건데요. 이걸 해보면 평생 이해 못할 것 같던 그 사람의 마음이 헤아려지는 정말 놀랍고 신기한 순간이 펼쳐지기도 해요.
이중자아라는 기법도 정말 강력합니다. 이건 보조자 한 명이 주인공의 그림자처럼 옆에 딱 붙어서 주인공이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는 속마음을 대신 말해주는 거예요. 마치 내 마음속 목소리가 밖으로 나와서 나를 지지해주는 것 같은 아주 든든한 경험이죠. 네, 바로 이런 순간을 위한 거죠. 겉으로는 괜찮아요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할 때 이중자아가 사실 제 진짜 마음은 그게 아니에요 하면서 그 숨겨진 감정을 수면 위로 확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거울 기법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나를 연기하는 모습을 내가 관객석에서 직접 지켜보는 것과 같아요. 객관적인 내 모습을 본다는 건 때로는 좀 충격적일 수 있지만 가장 강력한 변화의 시작이 되기도 하죠. 자, 이렇게 강렬한 연기가 끝난 뒤에는요, 모든 것을 안전하게 마무리하는 마지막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바로 나누기 시간인데요. 이때는 절대 조언이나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의 이야기를 보니 제 이런 경험이 떠올랐어요 처럼 관객들이 주인공의 이야기에서 자기 자신의 어떤 부분을 보았는지 공유하는 시간이죠. 이걸 통해서 주인공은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는 깊은 연결감과 위로를 받게 됩니다.
이 비유가 나누기 단계의 본질을 정말 잘 보여주죠. 행위 단계에서 주인공이 내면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말하자면 맨몸을 보였다면 나누기 단계는 따뜻한 공감과 지지라는 옷을 다시 입혀주는 아주 섬세하고 소중한 과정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의 최종 목표는 대체 뭘까요? 그건 바로 우리 삶의 주인공인 내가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제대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창시자인 모레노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수많은 역할의 집합체라고 봤습니다. 단순히 아버지, 딸, 회사원 같은 사회적 역할뿐만이 아니에요. 먹는 존재, 꿈꾸는 존재 같은 아주 근본적인 역할들까지 모두 포함해서요. 사이코 드라마는 바로 이 역할들을 선명하게 비춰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역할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어떤 역할이 더는 나에게 기쁨이나 의미를 주지 못하고 그저 버거운 짐처럼 느껴지는 상태, 일종의 번아웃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자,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사이코드라마는 우리가 그냥 습관적으로 해오던 역할들을 똑똑히 보게 만들어요. 그리고 내 역할을 제대로 인식하는 바로 그 순간, 비로소 우리는 그 역할을 계속할지, 조금 바꿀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갈지 선택할 힘을 얻게 되는 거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남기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이제는 새로운 대본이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역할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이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